안녕하세요. 도란도란입니다. 이 포장된 봉투를 뜯으면 태극기, 독도 각각 한 개씩 키트가 담겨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트레이와 고체풀, 비즈펜이 있고 각 디자인별 도안과 색비즈, 마지막으로는 키링이 있습니다.
먼저 도안에 붙여진 필름을 떼어주세요. 다음으로는 고체풀에 붙여진 필름 또한 떼어내고 비즈펜으로 풀을 꾹 눌러 채우듯이 묻혀주세요. 다음으로는 비즈를 뜯어서 트레이에 부어주세요. 부은 다음에는 흔들어서 비즈가 다 하나하나 흩어지도록 해주세요. 풀이 묻혀진 비즈펜을 들고 비즈를 하나 집어서 도안에 그려진 대로 꼼꼼하게 붙여주세요. 지금 하고 있는 도안은 독도입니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이런 노래 가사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이 노래 가사처럼 독도는 울릉도 동남쪽에 위치한 두 개로 이루어진 섬입니다. 이 섬은 신라 때부터 우리나라 땅으로 알려져 있었으며 고종 황제가 시월 이십오일 대한제국 칙령으로 울릉도 부속섬으로 제정한 기록까지 있는 우리나라의 유서 깊은 섬입니다. 다음으로는 태극 문양의 도안인데요. 이 태극기는 흰색 바탕에 맑음, 순수, 평화를 상징하는 민족성을 나타내고 있고 검정색의 건곤, 간비는 하늘, 땅, 물, 불을 나타내며 태양의 빨간색과 바다의 파란색을 조화롭게 해놓은 태극 문양은 우주 만물의 음양 조화로 생명을 얻고 발전한다는 대자연의 섭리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태극기는 천팔백팔십이 년에 최초로 사용되었으며 현재까지 우리나라 정식 국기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저희 도란도란이 완성한 비즈들입니다. 이 비즈들은 이제 이렇게 스티커처럼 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조심스럽게 떼서 이 키링판에다가 붙여주세요. 이 태극기 문양은 정말 조심해서 붙이셔야 합니다.
잘 붙이시고 난 뒤에는 떨어지지 않도록 꾹꾹 잘 눌러주세요. 이렇게 태극 문양은 완성! 다음 독도도 이어서 해볼게요. 한 번 더 스티커처럼 떼고 키링 위에다가 조심스럽게 붙여주세요. 다시 꾹꾹꾹꾹 누르면 독도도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해놓고 보니까 반짝반짝하니 정말 이쁘죠? 그럼 지금까지는 도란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있고요. 이거를 이 스티커인데 이걸 벗겨야 돼요. 벗기고 다음 이게 줄 이렇게 얘를 벗겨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 안에 나 나오는 거예요? <laughs> 나 나왔지?
안녕하세요. 디아이와이 마스크 스트랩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러 가실까요? 먼저 포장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포장지 안에는 체인과 고리, 그리고 펜던트 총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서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재료가 다 준비되었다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체인 서른 개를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체인 고리 틈과 틈 사이를 맞대고 끼워 체인을 연결해 주세요. 체인 서른 개가 다 연결되었다면 양쪽 끝 체인의 틈에 고리를 옆으로 기울여 끼워주세요. 빨간색 체인과 초록색 체인 두 가지 색깔이 있지만 색의 순서는 여러분이 하고 싶은 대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순서로 연결된 체인에 펜던트를 끼워보도록 할게요. 펜던트의 오링 부분을 원하는 위치에 체인 틈에 끼워주세요. 이렇게 펜던트까지 연결하면 마스크 스트랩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쁘게 완성된 마스크 스트랩을 마스크에 연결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올아이입니다. Youth Festival을 맞아 크리스마스 입체 트리 무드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안을 하나하나씩 살살 뜯어주세요. 준비된 폼클레이로 도안을 꾸며주세요. 색상은 자유입니다. 이 도안은 끼우기 쉽게 반만 폼클레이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작은 도안은 원하는 색상을 통하여 칠해주시면 됩니다. 색 조합은 설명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치대를 고정시키기 위하여 원하는 색상으로 홈클레이를 붙여줍니다. 색상은 설명서를 참고하여 루돌프를 이쁘게 꾸며주세요. 목공풀을 이용하여 원하는 위치에 예쁘게 꾸며주세요. 양말을 고리에 걸어 예쁘게 걸어주세요. 루돌프와 트리는 지정된 위치에 알맞게 꽂아주세요.
오늘은 산타 입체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에 조그마한 고리가 있으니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잘 뜯어지지 않아도 우리 차근차근 해봐요. 이 트리 안에는 원이 있고 또 원이 있는데요. 가운데 있는 작은 원은 남겨둡니다. 그리고 저 네 가지 색들을 비닐 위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 선물 상자에 폼클레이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색을 이용하여 붙여주도록 합니다. 빨간색 선물 상자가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이제 본인이 원하는 색을 사용하여 눈송이를 색칠해줍니다.
저 조그만 구멍에 잘 끼워준 뒤에 목공풀을 이용해 더 단단히 고정시켜줍니다.
목공풀을 이용해 붙여서 꾸며주면 예쁜 트리 완성!
안녕하세요. 늘솜주미 정유진입니다. 만들기 전에 영상을 먼저 보고 멈춰가며 만들어주세요. 오늘은 식빵으로 핫도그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나눠드린 키트를 준비해주시고 오븐이랑 미리 백팔십 도에 예열해주세요. 깨끗한 책상에 앉아서 도마, 밀대, 치즈, 계란, 소시지, 빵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빵가루, 붓, 칼, 기름, 소스들, 꼬치, 그릇을 준비해주세요. 앞에 나왔던 도마, 밀대, 칼, 기름, 그릇, 소스, 붓들은 따로 준비해주시고 붓이 없다면 그냥 장갑을 끼고 손으로 해주세요. 도마 위에 식빵을 올려두고 갈색의 끝부분을 잘라주세요. 자른 식빵을 도마 위에 올려두고 밀어주세요. 밀대가 없다면 손잡이 없는 물병 등으로 대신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세요. 소시지를 꼬치에 끼워주세요. 에어프라이기라면 꼬치를 끼우지 말아주세요. 식빵 위에 치즈를 올려주세요. 계란 한 개를 풀어서 준비해주세요. 계란물을 식빵 위쪽에 적당히 발라주세요. 소시지를 식빵 위에 올려두고 돌돌 말아주세요. 잘 붙도록 눌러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식빵 위에 골고루 계란물을 입혀주세요. 빵가루도 묻혀주세요. 이렇게 기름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에 종이호일을 깔고 구워주세요. 오븐이나 에어프라이기가 없으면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서 구워주세요. 백팔십 도에서 육 분씩 앞뒤로 구워주세요. 집집마다 화력이 다르니 오븐 시 꼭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에 소스를 뿌리고 맛있게 먹으면 완성! 감사합니다.